야, 이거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한번
Go!
저희가 한번 그러면 구명조끼를 입고 오케이? 이야. 준비됐습니다.
문제 없습니다.
이야.
어. 하! 하! 야, 날라갈 것 같으면 말해라. 날라갈 것 같으면 말해라.
알았어. 잡아줄 거야 이렇게?
<laughs> 다리로 날라갈 것 같다 싶으면 내가 다리로 이렇게 잡아줄게.
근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려고.
<laughs> 준비됐어! 준비됐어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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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괜찮네.
에이, 이 정도는 이제, 야, 아무것도 아니지.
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. 아, 아.
야, 재미네, 이제.
재밌네, 재밌네. 일로 와, 씨씨.
샤브샤브? 소고기인가요? 소고기면 먹지, 내가.
어, 근데 샤브샤브는 간이 안 돼 있으니까.
소, 무조건 먹지.
그러니까 다, 다 먹을 수 있는 거야, 나 사실 다 단백질이잖아. 야, 이거 야채 되고.
아니, 다 먹을 수 있지.
와, 또 우리, 와, 종대야. 랍스타를 가져오자.
아, 그래.
야, 세훈아, 고기 좀 줄게. 접시 하나만 줘봐.
어, 주고 내가 이거를 형 해줄게. 내가, 내가 갖다 줄게.
안 줄 거잖아.
아니, 진짜 줄게 내가 형.
우린 랍스타만 있으면 돼.
아니, 왜냐면 랍스타가 하나밖에 없으니까. 자, 잠시만, 잠시만. 장난이 형들 먹어. 나 많이 먹어서 괜찮아. 많이 먹어서 괜찮아.
어, 정말요?
어.
그러면은 이러면 내가 너무 나쁜 사람이니까 좋게 말해줘.
아니, 먹어도 돼. 우리가 먹을게. 형, 가. 형, 가서, 가서.
<laughs> 가, 가, 갈 거라고!
가. 아, 줄게, 줄게. 진짜 줄게. 정말 줄게. 내가, 내가 잘해서 줄게.
줘.
접시가 없으니까 내가 이렇게 해줄게.
고기만 뺏기고 온 거 같은데?
괜찮아. 또, 또, 또 주실 거야. 근데 원래 이거, 이게 있나, 원래?
맞아, 배추 많이 넣자.
상, 이건 상추인데?
그건 쌈 싸 먹고.
어.
어때? 쌈 싸 먹는 거?
어, 좋지.
양배추.
고기가 두껍다, 저거.
와우.
음.
야, 일단 고기 진짜 맛있다, 고기.
음.
진짜 맛있어요. 어, 난 뭐든 맛있어.
새우 껍질도 먹어도 돼.
남자네.
어.
와. 와. 와, 진짜 좋은데.
뭐 역시 저도 너무 즐거웠고 멤버들이랑 또 다른 추억을 만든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. 매번 이렇게 해외에 나오면 뭐 차 안에서 움직이고 이런 것들만 많았었는데 역시 이렇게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많은 경험하고 추억 쌓을 수 있었다는 게 그 이, 삼 일이 너무 소중한 추억으로 남아서 정말 감사드린다고 음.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제작진 여러분들께. 또
아, 종첸
김종첸.
발표해 주시죠.
삼 종 봤어, 삼 종.
아,
오에스티 삼 종 괜찮아 사랑이야, 태양의 후예, 백일의 낭군님 삼십 초 이상씩 불러주세요.
어. 와, 쉽다. 근데 그거를 풀로 불러야 돼.
종... <laughs> 나 목이 너무 너무 갈라졌는데?
자, 간만에 우리 종대. 자, 어. 대진 미디어 오신 대진 미디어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
대진미디어?
아, 이 정도? 에코 좀 더 켜요. 아...
좋아, 좋아.
보고 싶은 나의, 보고 싶은 나의 사랑, 운명이죠. 피할 수도 없죠. Every day I'm so lucky. 숨겨왔던 내 맘을 고백할래. 너를 사랑해, 너를 사랑해. 그럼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. 위아 감사합니다.
안녕.
안녕.